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니까? 그럼 하나님 잘 알고 계신가요? 네, 반으로 아멘이 줄었는데요. 믿는다면서 잘 모르면 뭘 믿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네, 전능하신 분이시죠. 또 하나님 특징이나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물었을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사랑 많으신 분이시죠. 네. 그리고 네? 구원의, 그냥 구원 그런 거 비슷한 거 이렇게 아, 예, 그러니까 구원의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머리가 백발이십니다. 못 들어봤어요? 아, 성경 좀 읽으세요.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거기 인자 같은 이가 계시니 그 인자 같은 이의 머리, 머리가 어린 양과 같이 희더라. 아, 정말 나와요. <laughs> 뭐 거짓말하는 줄 알아. 아, 물론 우리 인간의 그런 백발의 모습을 말하는 건 아니겠지만 요한이 환상 중에 가서 보니 거기에 인자 같으신 하나님이 거기 서 계신데 거기에 보니까 머리가 백발이시더라. 이렇게 백발은 그러니까 하나님을 닮은 그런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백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백발은 하나님과 닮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곧 나아갈 그런 모습입니다. 야, 우리 목사님 빨리 죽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누구나 다 <laughs> 하나님 앞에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때와 그 시기는 알 수도 없는 것이고 또 우리가 길든 짧든 그 인간의 길고 짧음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이 땅에서의 하루가 천년 같고 때로는 천년이 하루 같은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붙들려서 귀하게 사용되면 내가 하루 살아도 하나님 앞에 천년과 같은 그런 귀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사는 거고, 하나님 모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깨닫지 못하고 때로는 하나님과 반대 방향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천년을 살아도 하루같이 허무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말씀을 시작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특징, 하나님이 누구시냐라고 했을 때 가장 그래도 적합하고 대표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저는 하나님은 말씀이다 라고 그렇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 빛이 있으라 하신 빛이 있었고 어둠과 또 빛으로 나눠졌습니다. 그리고 자연 세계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하늘의 해와 달을 창조하시고 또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셨죠. 그 모든 것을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곧 하나님은 말씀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온 세계와 우주를 다스리고 주장하셨습니다. 구약에서는 선지자와 또 사사들과 또 모든 그런 학자들을 통해서 세상을 다스리셨죠. 그리고 그 후에 놀라운 사건이 하나 벌어졌는데 바로 하나님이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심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가득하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은 그저 위대한 지도자거나 기적과 능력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말씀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죄 가운데 있는 그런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고 사흘 만에 말씀대로 살아나셔서 모든 죽은 자의 첫 열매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성경으로 기록되어 오늘 우리가 읽고 듣고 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로 부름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지금도 선포되고 지금도 증거되고 지금도 온 세계에 전해져야 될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 일독학교도 하고 있고 이미 성경을 많이 읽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성경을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를 설교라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제가 지난주에 읽은 어느 한 책에서 현대에서는 설교라고 그러는 게 이렇게 아주 젊은이들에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어른들도 누가 막 잔소리하고 뭐 말 많이 하면 뭐라 그래요? 아유, 또 설교하고 있네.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설교가 너무 부정적이 됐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 그대로 증거되지 않고 무언가 거기에 덧대지고 거기에 그것을 때로는 변질시키고 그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원래 설교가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분명하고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설명해주고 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것을 보충해주고 그러는 거가 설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뭔가 그 자, 자체, 핵심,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리지널 이런 걸 더 바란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설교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그런다 그랬어요? 말씀 선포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도 주보에 말씀 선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사실은 설교가 아니고 말씀 선포인 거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또 연약한 자가 새 힘 얻고 또 부족한 가운데 풍성하게 채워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은사가 많은 사람이 안수기도 해줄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그럴 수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그럴 수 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면서 주의 말씀이 내 심령, 골수, 피부 속에 들어와 내 장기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역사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의 말씀에 집중할 때 여러분의 질병은 치료되고 문제는 해결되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나오신 게 큰 행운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갈 때 여러분의 문제는 해결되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질병은 치료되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새로운 용기와 희망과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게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어느 교회 가서 설교라고 그렇게 써 있다고 해서 나쁘게 <laughs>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 다 그렇게 쓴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그걸 더 원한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 그 오리지널 자체를 듣기를 원하고 그 가운데 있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 말씀이 이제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에게 있는 게 바로 이 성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기준과 표준이 성경이고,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이 성경이고, 우리가 또 나누어야 될 것이 성경이라는 거죠. 그래서 더 길게 설명드리지 않더라도 오늘 이제 우리 교회 방문해서 함께 예배드리시는 우리 기도원 협회의 그런 하는 일이 바로 그런 거라는 거죠. 학교에, 군부대에, 교도소에, 병원에, 심지어 호텔에. 호텔 여러분 가보셨나요? 호텔은 못 가보셨어요? 호텔은 좀 비싸죠? 좀 싼 데 가셔야 되나요? 호텔 가면 호텔 그 이렇게 그, 어, 뭐야 그 뭐라 그러죠? 탁자에 보면은 문을 이렇게 다 열어보시면 혹시나 좀 놀이기구가 있을까 이렇게 열어보시잖아요. 어, 웃는 분들은 다 놀이기구를 해보신 분들이야. 그런 데 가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서 <laughs> 거기에 성경책이 들어있어요. 그 성경책이 기도원 협회에서 만든 성경책이고, 그 성경책이 호텔에 이렇게 놓아질 수 있도록 전 세계적으로 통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가 자기네 호텔에다가 뭐 갖다 놓는다 그러면 안 좋아하는 데도 많을까. 세계적으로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관례가 만들어져 있고 통용이 돼서 그 호텔 그 서랍에 성경책이 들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좀 고스톱 한번 하려고 찾아보다가 오, 성경책이 있네? 이렇게 하고 그 성경책을 꺼내서 읽어보게 되는 거죠. 뭐 아무 관심 없는 사람은 안 보지만 그래도 뭔가 관심이 있어서 뒤져보고 찾아보고 하는 사람이 구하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요. 어떤 마음으로든지 두드렸으면 찾았으면 찾게 되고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는 일들을 하는 그런 단체가 바로 기도원 협회라는 거죠. 어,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끝까지 가지고 있어야 될 성경, 그리고 전파해야 될 성경, 그리고 전해야 될 성경, 그것은 하나님 말씀이고 그 일들에 있어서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해왔던 그런 기도원 협회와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그 기도원 협회에 또 하시는 그런 사역들을 우리가 소개받고 또 말씀 듣고 또 약간의 간증을 우리가 들으면서 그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그리고 우리가 더욱더 힘있게 주님을 잘 섬겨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